팔극 육십 헤르츠라 그랬네요. 팔극의 육십 헤르츠 유도 전동기가 부하를 연결하고 팔백육십사 알피엠으로 회전할 때 이만큼의 토크를 발생했다. 동기와트는 약 몇 킬로와트인가? 동기와트 이제 이거 피투를 얘기하는 거죠. 피투를 얘기하는 거고 이건 토크를 연결하는 거고, 그러면은 토크의 식을 저 피투가 들어간 거를 이제 기억을 해내야 되는데 토크는 어떻게 됩니까? 토크는 영 점 구칠오, 이 식을 기억을 하셔야죠. 엔에스분의 피투 그래갖고 킬로그램 메타였죠. 킬로그램 메타. 이 식을 떠올리지를 못하면 못 풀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뭘 구하라 그랬어요? 동기 와트를 구하라 그랬잖아요. 피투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 이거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피투가 앞으로 나와야 되겠죠? 그럼 피투가 앞으로 나옵니다. 그럼 피투는 자, 이렇게 볼 수 있죠. T하고 엔에스하고 곱해지겠죠. 토크하고 엔에스, 타우하고 엔에스하고 곱해지고 위에는 뭐가 나옵니까? 아이고, 잘못, 잘못했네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가고 영 점 구칠오, 여기가 영 점 구칠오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럼 토크는 여기 나와 있죠. 오십사 점 일삼사, 오십사 점 일삼사가 되겠고요. 그다음 엔에스는 어떻게 됩니까? P분의 백이십 에프잖아요. P분의 백이십 에프. 동기 속도가 나와 있나요? 아, 이게 팔극이라 그랬네요. 그럼 팔극에다가 육십 헤르츠 집어넣으면은 이게 얼마 나오나요? 육, 백이십, 계산기 눌러보겠습니다. 백이십 곱하기 육십 나누기 얼마이죠? 팔? 구백 나오네요. 구백. 그럼 여기 구백이 들어가는 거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헷갈리니까. 자, 영 점 구칠오가 들어가고 위에는 오십사 점 일삼사 곱하기 구백 이렇게 된 거죠. 그렇게 하면 피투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눌러보겠습니다. 오십삼, 오십사 점 일삼사 곱하기 구백 나누기 영 점 구칠오 하면은 사구구육구 이렇게 나오네요.
킬로와트라 그랬네요. 킬로와트. 그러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하셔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삼 승을 빼면 사십구 점 구육구 나오네요. 사십구 점 구육구. 그러면 오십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어, 토크의 식을 물어보는 거죠. 중요한 식이니까 꼭 기억해야 되는 거죠. 자, 이 문제에서는 그래서 이 토크식을 기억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 더 든다면 피투, 동기와트가 피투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